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꿈빛파티시엘 속 달콤한 디저트들. 공복이거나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라며 꿈빛파티시엘 속 모든 디저트 모음집 시작하겠습니다. 아참, 오늘은 빠르게 지나가니까 집중 집중! 이야, 시작부터 입안에 침이 확 고이는데요. 주인공 이름이 딸기라 그런지 딸기 크레이프, 딸기 타르트, 일 화 첫 등장부터 이렇게 딸기 덕후들 마음에 불을 지릅니다. 이곳은 스위트 페스타, 각양각색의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디저트들이 한 곳에 모였는데요. 아주 신난 딸기. 이건 앙리 선생님이 딸기에게 처음 맛보여준 딸기 젤리가 들어간 밀크 무스 케이크. 여차저차 세인트 마리학교에 입학한 딸기, 직접 만든 마들렌으로 작게나마 소원을 빌어봅니다. 두근두근 첫 수업에서 만든 밀크레이프. 밀크레이프는 만드는 방법이 꽤나 손이 많이 가지만 맛을 보면 겹겹이 느껴지는 크림이 일품인 디저트이죠. 홈런볼, 높, 입에서 살살 녹는 슈, 속안에 크림이 가득하네요. 이 롤케이크로 말할 것 같으면 도하의 동생을 생각하는 마음이 듬뿍 담긴 퓨전 롤케이크로 팥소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즐거운 실습날, 이건 가온이가 만든 초콜릿 케이크. 역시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요. 딸기도 질 수 없죠. 초코시트 안에 딸기 크림이 잔뜩 들어간 초코 딸기를 마무리로 초콜릿같이 듬뿍 뿌려주면 완성! 하지만 맛이 별로였는지 가온이에게 특훈을 받은 뒤 다시 만들었다는, 아까와는 다르게 안에 딸기가 듬뿍 들어가며 화이트 초코로 마무리. 도하는 말차 초코 케이크, 우진이는 라즈베리가 들어간 초콜릿 공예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새로 들어온 딸기와 바닐라의 환영 파티. 우와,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딸기 쇼트 케이크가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같은 반 친구의 여동생을 위해 만든 귀여운 케이크, 초코 과자로 만든 집이 포인트인 것 같죠? 이 수플레로 말할 것 같으면 학교에서 가장 실력 있다는 마리 선배가 직접 만들어준 벌꿀 한가득 아카시아 수플레, 몽실몽실하니 달달할 것 같네요. 이곳은 갖가지 맛있는 디저트들이 가득한 살론드 마리, 인기 절정이라는 우유 듬뿍 푸딩을 먹고 감동하는 딸기. 돌아가신 할머니를 대신해 삼촌이 대신 운영하고 계시는 디저트 가게. 오랜만에 추억이 담긴 디저트를 만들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 특히나 딸기가 듬뿍 들어간 이 타르트는 비주얼이 진짜 예술인데요. 스위트 왕자들이 한바탕 말다툼 후에 만들었던 삼 종 마들렌. 따뜻한 차와 함께라면 백 개도 끄떡없죠. 음, 딸기의 마들렌은 아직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드는 날, 견과류 롤케이크, 초코 롤케이크 등 아주 다양한 케이크가 한자리에 총출동했는데요. 우리의 딸기는 크로캉부슈를 만들었다는, 가, 갑자기 떠오르는 무서운 그분. 이렇게 뜻깊은 크랑크부슈 케이크도 커플에게 선물해주는 우리의 딸기팀. 꿈빛 파티시엘의 메인 이벤트 케이크 그랑프리가 시작되었는데요. 제일 회전 과제는 파운드 케이크, 천연 로즈워터와 장미잼이 들어간 로진의 슬픈 사연이 담긴 파운드 케이크로 제일 회전 대결에서 승리!
장미 파운드 케이크 외에도 녹차 파운드 케이크, 복숭아 파운드 케이크 보기만 해도 달달하죠. 오늘은 즐거운 실습날 쿠키에 아이싱을 하고 있네요. 갑작스레 펼쳐진 같은 반 친구와의 시폰 케이크 대결. 오렌지와 레몬이 듬뿍 들어간 시폰 케이크로 스위트 왕자들의 칭찬을 받으며 무승부. 와, 비주얼이 진짜 상큼해 보입니다. 딸기가 다치는 바람에 병원에 간 딸기팀. 하필이면 가온이가 친누나에게 납치를 당했고 커피 에센스가 듬뿍 들어간 초코 오페라로 친누나에게서 벗어나는데 성공! 며칠 후 달달한 발렌타인데이. 딸기와 주희는 오늘도 역시 티격태격하는 바람에 예상이 없던 초콜릿 대결이 시작되었죠. 이건 딸기의 친구가 만든 민트 초콜릿. 민초파분들은 조용히 손을 듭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주희와 딸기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주희는 갖가지 고급 초콜릿을, 딸기도 질 수 없죠. 밤새워 한 땀 한 땀 직접 만든 홍차 초콜릿과 말차 초콜릿. 이건 블랙페퍼 초콜릿? 음, 후추가 들어간 초콜릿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마침내 시작된 준준 결승전. 시합 주제는 총 네 가지로 과일이 듬뿍 들어간 과일 푸딩과 화려한 아이싱의 컵케이크, 화과자 레시피를 사용한 퓨전 디저트와 달콤한 초콜릿 케이크를 만드는 것으로 양팀 모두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죠. 박빙의 승부 끝에 무승부. 준준결승 재대결에서는 우배팀의 초코 레몬 롤케이크와 딸기팀의 우정 가득 말차 가토 쇼콜라. 가운데에는 도화의 특별한 팥소가 들어가 맛볼수록 깊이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음, 말차 초코 쇼콜라에 팥이라니 오묘할 것 같네요. 기숙사 사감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이 들어간 바움쿠헨. 마치 계란말이를 만드는 것처럼 독특한 방법으로 바움쿠헨을 만드는 모습이죠. 이건 딸기의 시금치 당근 케이크. 아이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쉽게 포기할 딸기가 아니죠. 복숭아도 갈아 넣고요. 요구르트도 넣어보죠. 그렇게 완벽한 시금치 당근 케이크를 만든 딸기. 비주얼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주희팀과의 준결승 대결. 과제는 바로 사랑의 초코 케이크. 주희팀의 초코 케이크는 딸기 초콜릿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딸기팀의 초코 케이크는 하트와 무지개 아이싱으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이곳은 스위트 왕국, 스위트 여왕님을 위해 열심히 케이크를 만드는 스위트 요정들의 모습이 참 귀엽죠. 와, 비주얼 실화? 이 케이크는 네 종류의 제노와즈로 만든 푸티프루로 수십 가지의 작은 케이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딸기의 친동생을 위해 만든 딸기 타르트, 점점 발전하는 모습이죠. 이뿐만 아니라 스위트 왕자들의 도움으로 화려한 케이크까지 동생에게 선물해 주었었다는 삼 위 결승전에서는 선생님의 따뜻한 조언으로 뜻깊은 밀크레이프를 만들어 값진 승리를 얻어냅니다. 머리도 식힐 겸 목장에 놀러온 딸기팀, 말차 치즈케이크, 딸기 치즈케이크, 초코 치즈케이크, 이렇게 멋진 솜씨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주었었죠. 갑자기 치즈케이크가 땡기네요. 딸기팀의 본선 대결, 상대팀은 멋진 공작 케이크를 만들었고요. 딸기팀은 즉석에서 꽃꽂이 케이크를 만들었죠.
같은 시각 주희팀과 마리팀의 삼 위 결승전. 주희팀은 고급 과일로 향을 낸 왕관 케이크를, 마리팀은 선녀를 떠오르게 하는 케이크를 만들었답니다. 와, 두 팀 모두 비주얼 실화인가요? 계속되는 승부에 머리도 식힐 겸 디저트 조사에 나선 딸기팀. 이런저런 디저트를 맛보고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게 준결승 대결이 시작되고 준결승 과제는 과일을 사용한 케이크, 상대팀은 멋진 퍼포먼스로 만들어진 트로피컬 후르츠 밀페유, 딸기팀은 하얀색 하트와 붉은색 하트가 조화를 이룬 아이스크림 마카롱. 특별한 아이디어로 하얀 딸기를 사용했던 딸기팀은 멋지게 승리를 합니다. 이건 주희의 정성이 가득한 몽블랑. 몽블랑 위에 밤크림이 듬뿍 올라가 있어 스위트 왕자들에게 맛이 조화롭다며 칭찬을 받았었다는, 가만 보면 주희도 실력자 같죠. 시간이 흘러 마리팀과의 결승전 준비를 하는 딸기는 세 가지의 petit gâteau를 준비하는데 사과 커스터드 크림을 잔뜩 뿌린 케이크와 패션 후르츠가 들어간 petit gâteau, 딸기 초콜릿 petit gâteau까지. 그렇게 시작된 결승전. 결승전의 주제는 캔디 피어스 몽테와 초콜릿 피어스 몽테를 사용한 케이크로 딸기팀은 에펠탑과 장미 장식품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마리팀은 초콜릿 흑조와 하얀색의 설탕 공예 백조를 만들었죠. 와, 크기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그랑프리가 끝나고 파리로 유학을 가기 전 딸기는 아버지에게 추억의 한입 도너츠를 만들어드립니다. 감동의 도가니탕. 마침내 파리에 도착한 딸기팀. 파리 본교로 가기 전 이런저런 파리의 거리를 돌아다니다 밤이 들어간 크레이프도 맛보고요. 새로운 친구도 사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세계 케이크 그랑프리 제일 회전, 다시 만난 레몬팀은 귀여운 미국식 링 도넛을, 마리팀은 꿀이 들어간 향긋한 와플, 프랑스와 팀은 크레이프를 만들었고 예상외로 많이 부진했던 딸기팀은 다빈치코드 젤라또라는 이름을 붙인 일명 벚꽃 젤라또로 아슬아슬하게 승리. 다음날 딸기팀과 주희팀은 노이반슈타인 성에서의 불꽃 튀는 대결을 시작. 주제는 봉봉 쇼콜라였고 주희팀의 봉봉 쇼콜라는 프랑보아즈의 가나슈와 레몬 제스트가 들어간 프랄리네, 딸기팀의 봉봉 쇼콜라는 유럽 각국의 소재를 널리 활용한 봉봉 쇼콜라로 딸기팀의 봉봉 쇼콜라를 맛본 심사위원들은 마치 프랑스의 각지를 여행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며 극찬. 드디어 세계 케이크 그랑프리의 결승전. 시합의 주제는 가족이 모였을 때 즐겁게 먹을 수 있는 초콜릿을 사용한 앙트르메와 따뜻한 것과 차가운 것이 공존하는 접시용 디저트였고, 가온이와 도아는 말차를 사용한 초콜릿 케이크를, 딸기와 로진이는 로즈워터를 사용한 딸기 아이스크림 수플레, 프랑스와 팀은 흑후추와 딸기가 들어간 타르트 쇼콜라와 설탕 공예 안에 달콤한 소스가 들어간 레몬 샤베트. 두 팀 모두 훌륭한 디저트를 만들게 되어 다시 재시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재대결. 딸기팀은 바삭한 크로아상 안에 전통 팥소가 들어간 디저트를 만들었고, 프랑스와 팀은 이탈리안식 머랭으로 만든 마카롱을 만들었죠. 경기 결과는 다시 무승부. 마지막 개인전으로 만난 프랑스와 딸기. 프랑스아는 갖가지 향신료로 맛을 낸 디조네즈 오 쇼콜라를, 딸기는 옥수수 가루로 타르트 시트를 만든 뒤 프레즈 드보아 딸기로 장식한 딸기 타르트를, 딸기 타르트를 맛본 심사위원들은 마치 천국에 도착한 듯한 표정을 지었고 딸기가 최종 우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잠깐! 아직 꿈빛파티시엘의 줄거리 팔 분 요약집을 안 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